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주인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하나님으로서 그 권위를 가지고 오셔서 말씀을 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면서 말씀을 전하신 그 권위가 있으십니다. 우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맏아들은 처음에는 네 하고 대답을 했지만 그러나 나중에 불순종했고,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아니라고 했다가 나중에 회개하고 순종했습니다. 종교적인 지도자들, 이들은 처음에 믿는 척했다가 나중에 믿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 그러나 세리나 창녀들은 처음에는 잘못된 길로 갔지만은 나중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어떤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산 울타리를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또 망대를 짓고 그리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갔다. 열매 맺을 때가 되어서 종들을 보내 열매를 받으려고 했지만은 그 농부들이 그 종들을 잡아 심히 때리고 또 죽이기도 하죠. 그런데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내었더니 그들에게도 또 그렇게 했다. 나중에 이 주인이 내 아들은 상속자니까 죽이지 않겠지, 존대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그 아들을 보냈지만은 그들은 이 아들을 죽여서 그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그래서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는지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때 그 예수님께서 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치는 다른 농부들에게 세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겼다. 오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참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받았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잘 가꾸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아름다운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오늘 이 악한 농부들은 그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자기의 나라로 삼으려고 하다가 결국은 그것이 빼앗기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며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였지만은 그들은 자기의 나라, 욕심이 생겨서 세상적인 욕심이 생겨서 나중에 그 종들을 죽이고 더 나아가서 그 상속자까지도 죽여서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자기의 나라, 세상적인 왕국, 종교적인 왕국을 누리고 있는 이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 그 주인이 다시 오셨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들의 모든 것을 빼앗고 다른 사람에게 주겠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하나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이 나라를 이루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빼앗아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끔 한 그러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악한 자가 되지 말고 우리 마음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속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참 진실되게 우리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포도원 같은 우리 마음의 하나님의 나라를 잘 온전하게 이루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잘 풍성케 행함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주님께서 주인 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영광 돌릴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 오늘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 오늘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져서 열매 맺는 백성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적인 욕심, 또 자기중심적인 그 왕이 되려고 하는 마음, 또 욕심이 생겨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죽이는 이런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인생 되지 말고 열매 맺는 그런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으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이 기이하도다. 사십이 절에 말씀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들은 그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이와 같은 비유로 말씀을 할 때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의 비유를 듣고 비로소 자기들을 가리킨 말씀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백성들이 무서워서 예수를 잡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죠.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 우리는 지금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이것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자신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들 자신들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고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한다고 하는데, 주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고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열매 맺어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도리어 우리 주님을 우리는 종처럼 부리고 또한 내가 더 내 나라, 세상의 나라가 우리 마음을 차지한다면 결국은 어떤 결과를 얻겠습니까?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악함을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품고 나가지 아니하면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속에 이 악한 농부들과 같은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틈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겸손하게 우리 주님을 우리 주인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잘 우리가 순종함으로 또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포도원을 맡겼지만 이 악한 농부들은 자기 자신들의 주인이 되려고 하고 또한 자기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그 욕심 때문에 결국 그 주인들이 보내는 종들과 그 아들들까지 죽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악한 그 모습, 그 모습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결국 가서 그 주인이 와서 그들을 진멸하고 다른 농부에게 그 포도원을 맡겼는데 오늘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그 아름다운 열매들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이 세상적인 나라, 자기 중심의 나라를 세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자녀들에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포도원을 맡긴 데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축복이 머리 숙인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